여러분, 찌마생이냐? 뭐, 굴, 좀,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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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 아예 기분이 겁쟁이네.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영상을 찍고 있었거든요. 실수로 핸드폰을 꺼갖고. 아, 욕심 부리지 말걸 썸네일 찍느라. 그래갖고 제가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은 뭐 다른 게임 합시다. 아, 그거 재밌었는데 꿀잼이었는데. 아. 여러분, 이 게임 이름, 여러분, 이 게임의 이름은 얼음 어쩌고 저쩌고 스페이스가 무엇인가 그 게임입니다. 자, 얘 얼굴은 어떻게 생겼냐면 아직 로딩이 안 됐네요. 로딩 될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까요? 와, 정말 쓰레기같이 생겼죠? 일 인치, 일 인치 꺼버리기. 야, 분명 기다렸던 게야. 뭐, 아, 뭐야? 아, 저번에 우리가 깨갖고 체크포인트 됐나봐. 아, 아이, 진짜. 안 됐다.
나, 나 이,
야, 우리 이거 타고 구경하러 가보자.
그래.
잠깐, 어, 이쁘죠? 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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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은 무지개.
나 왜 클릭이 잘 안 먹히지?
난 맨 처음 있는 곳, 나는 복수전하러 갈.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나, 나, 나 보스전. 일로 떨어지면 큰일 나는데.
호호, 따뜻따뜻.
처음부터 하기 없나?
어? 오.
네, 게임 완료. 아, 게임 완료했는데 이미 뭔 게임 완료래. 이렇게 뒷모습을 찍어야 해. 음, 저기 보이죠? 무지개다리. 왔다. 내가 왔다. 이렇게 왔어요.
근데 있잖아, 여기서 계속 여기로 안 가죠.
이렇게 점프해 만들면서.
아니, 뭐지?
잠깐만, 뭐야. 음, 됐다. 너희 내가 참교육 시켜주마. 여기로 오면 된다. 이누야, 여기로 오라.
응?
여기, 여기 뚫렸어.
어, 그래? 그럼 거기 여기에서 잠시만 올라가서 일단 우리 대포 챙기자.
그래, 대포 어딨어?
대포? 나 보여?
어, 보인다. 여기 있다. 여기 위에 올라가서 한번 챙겨보죠. 자, 갑시다.
아, 올라가자.
자, 들어가자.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야, 난 이 멀리서 공격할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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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니, 아직 공격도 안 했는데. 키, 낄낄빠빠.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여기까지, 여기 죽으면, 여기, 여기까지 온 게 무산이 된다고. 완전, 완전 멀리서. 여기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겠지? <laughs>
여기
아, 와, 이 아줌마 대박. 못생겼어. 기다려봐. 왜?
난 여기서 죽이겠다.
콩. 여기 있으면 잘 안 맞을걸요? 이 이게 뭐야? 이거 총? 이건 몰랐겠지, 개발자. 뭐야, 이거. 무슨 뭐, 뭐 어쩌라고. 이건 몰랐겠지, 개발자. 네가 만든 거지만 아주 똥같이 만들었다는 거야. 이 번개기를 놔두지 말았어야지, 바보 개발자. 여러분, 그리고 파란색 붙여놓은 동그라미 그거 무적 쉴드 있을 때는 공격하면 한 이거 총알이 이거 봐요. 이거 하늘 위로 튕겨나간다요. 신기하죠?
공격!
제가 이거 저번에 친구랑 깨었거든요. 이거 이렇게 꼼수 안 쓰고 때는 진짜 어려웠어요. 근데 이렇게가 왜 이렇게 쉽지? 당연하지, 꼼수 썼으니까.
공격!
콩! 따다다다다다. 맨날 피해다니면서 받아라! 빠빠빠빠 하면서 필살이라! 이러면서 때려가. 어, 화물 잡고 돌아간다! 으아, 안 돼! 야! 쉴드하면 체력 찬다고!
응, 나는 바로 죽였죠?
제발, 제발, 빨리, 빨리, 빨리.
난 보스리 바로 죽였다.
조용해, 조용해, 김유 조용해, 김유 조용해. 입 꼬매버릴 거야.
오, 뭐야, 못하고 있어. 못하고 올릴 수 있다. 야,
필살! 어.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어, 뭐야. 아, 총이 아니야. 번개기라고 있었다. 으아! 다 망했어.
아, 더 할래?
안 돼! 야, 너 진짜! 침 흘리고 있는 이 꼬매버린다! 체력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나이스, 죽였다.
알았어, 나는 이 시체를 있잖아, 버리려고 하고 있어.
잘 보세요, 선, 선생님이.
누나, 누나, 이, 이 사, 이 선생님 버리자.
그래? 다도 안 죽지?
이 사람 가두자.
어? 죽었냐? 왜? 설마 부활하냐?
혹시 보니까 대 밀어! 몸통을 밀어!
아니, 쟤 부활하지.
아닌데?
어? 뭐야? 유는 지금 화면 보면 애가 쓰러졌는데도 계속 뭘 날리고 있어요. 그
아직 안 죽었다고? 그럼 내가 죽게 만들지.
meteor를 날린다. 확인사살 쌉 가능.
약간은 너무 사기.
오, 뭐야, 아픈데 얘가? 아, 저 응애다.
맞아.
응애 초보다.
이게 아니 제 도각상
치즈다, 치즈. 치즈.
누나 누나 저 도각생 밀면 어떻게 될까?
치즈, 치즈, 치즈. 치치치치치치치치 치즈. 이건 치즈야.
잠시만.
마인크래프트 만원자 모드에서는 달이 치즈로 돼 있다던데.
누나
왜?
나 보이지? 그 시체 어딨어?
아, 응애네? 저 내 밑에.
저기
유는 완전 응애네.
올라오기 올라오기 올라오기.
난 여기까지 왔어. 와, 이 진짜 흔적들 대박이다. 와, 대박 높아. <gasps> 와, 완전 높아, 완전 높아. 제우스도 아니고 번개길이래.
응.
나는 내가 갈 길을 간다. 호! 내,
야, 얘 화면 돌리면 다 그 시체 아니야?
와, 잠깐만. 어, 시체다. 난 내 갈 길을 가겠다. 내 갈 길은 바로 하늘나라다. 후, 가자. 천국으로. 후! 야. 자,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뭐야 이거 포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뭐야, 색깔 바뀐다 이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누나.
조용히 해라. 뭐야? 뭐? 어, 내 친구다! 와우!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해주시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와, 나도 같이.
구독을 한번 해주셨다면, 만약에 만약에 구독을 해주셨다면은 한 번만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두 번 누르지 마시고, 알겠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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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하십시오. 제 안 두 번 누르신다면 뭐야, 어쩌라고. 어, 재시작했네? 다음엔 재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안녕!